트럭에 사람을 하나 넣어뒀어. 미국 도시 어딘가에 있을 거야. 그 트럭 오늘 폭발할 거야.
과학수사의 정점 안타레스. 첨단 기술로 무장한 이곳에 완전 범죄란 없다. 최근 아주 의문스러운 지시가 떨어졌다. 미국의 한 경매장에 나온 오래된 금시계의 이력을 조사하라는 것. 이 빛바랜 시계에 폴란드와의 외교 문제가 걸려있기 때문이다. 그 시계는 우리 폴란드의 역사적 보물입니다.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당원이 훔쳐간 물건인데 그게 왜 미국에 있죠? 혹시 미국에서 전쟁 범죄자를 숨겨준 것 아닙니까? 미국 역사에 수치스러운 오점을 남겨서는 안 된다. 기자회견 전까지 반드시 진상을 밝혀야 한다. 하지만 시계의 이력을 조사할수록 의혹은 커져갔다. 시계에 발이 달리지 않고서야 어떻게 이렇게 움직일 수 있지? 마치 시계가 세계 여행이라도 한 것 같잖아. 시계 혼자서는 불가능한 일이야. 다 시계와 관련돼 있어. 줄줄이 죽어나간 사람들, 괴이하기 짝이 없는 일들, 그리고 이 사람들. 이 사람들은 다 어디로 사라진 거지? 국방부가 막아놓은 자료들과 삭제된 사건 기록들, 수사는 벽에 가로막혔다. 이게 뭐지? 씨씨티비 영상인가? 뭘 싣고 있는 거야? 사람이잖아. 정신을 잃은 여자 같은데. 어? 영상에 있는 이 사람 경매장에서도 봤어. 금시계와 나치당원, 폴란드와의 외교 문제, 그리고 경매장의 그 사람. 분명 연관이 있어. 저 사람부터 찾아야겠군.